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능성 소화불량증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능성 소화불량증이라는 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어, Rome four criteria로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러니까 이제 네 가지 중에 하나 이상 있으면 된다고 했어요. 네 가지가 뭐냐면 이제 명치가 쓰리거나 명치가 아프거나 아니면은 밥을 먹고 나서 포만감이 너무 심하게 불편하게 있거나 아니면 조기 포만감이 있거나, 이 네 가지 중에 하나가 이제 삼 개월 이상 지속이 되면 그걸 이제 기능성 소화불량증이라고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이제 배제진단이라는 거예요. 배제진단. 그러니까 기질적인 질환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위궤양이라든지 위암 이런 게 있는데 그런 조건이 만족을 한다고 해도 그걸 갖다가 이제 기능성 소화불량증이라고는 하지는 않습니다. 어, 그렇다는 거는 이게 이제 뭘 뜻하느냐면은 이, 이 기능성 소화불량증이 사실 왜 생기는지 잘 몰라요. 원인을 아직 잘 모릅니다. 확실하게 좀 밝혀져 있지가 않아요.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치료도 마찬가지로 경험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원인을 알아야 딱 그 원인을 제거하면 치료가 되는 이런 게 아니라 경험적으로 뭐 어떤 약을 썼더니 효과가 좋더라, 뭐 이 정도입니다, 이거는. 예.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원인과 치료는 이게 뭐 아주 뭐 딱 정립됐다기보다는 현재까지 경험에 비추어서 나온 내용을 설명을 드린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그 원인으로 이제 추측을 하고 있는 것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 첫 번째는 위산이죠, 위산. 그러니까 위산이 뭐 이게 좀 여기저기 자극해가지고 뭐 소화불량을 일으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, 실제로 이제 측정을 해보면 위산 분비는 정상입니다. 뭐 기능성 소화불량증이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뭐 별 차이가 없어요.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는 이 위산이 아주 중요한 병인이 될 거라고는 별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어쨌든 그래도 음, 위산이 하나의 원인은 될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만성염증입니다. 만성염증. 헬리코박터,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염증을 일으키면 그게 이제 소화불량으로 나타날 수가 있다. 이거는 꽤 신빙성이 있어요. 예, 이거는 뭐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위벽에 염증을 일으키면서 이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뭐 일리가 있고요. 세 번째는 이제 위장관 운동장애다. 위장관 운동에 뭔가 장애가 있는 것이다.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이 운동의 장애라는 거는 뭘 뜻하냐면은요, 이제 여기가 이제 예를 들어 위라고 하고 십이지장 이렇게 있으면은 위에서 이제 이렇게 잘 내려가질 못하는 거, 위에서 이 십이지장 배출을 잘 못 시키는 그런 게 있어요. 배출 못 시킨다기보다는 좀 늦게 배출을 시키는 거죠. 그걸 이제 우리가 위 배출 지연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요런 것 때문에 그럼 위가 빵빵해지면서 이제 소화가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겠죠.
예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게 식후 여기가 시, 위저부입니다. 근데 밥을 먹으면 얘가 이렇게 쭉 늘어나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늘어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더 배가 빵빵해지는 것처럼 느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식후 위저부가 원래 이제 이완을 해가지고 늘어나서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한다 라는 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위가 이제 팽창하는 거에 대해서 그 우리 몸의 신경계가 너무 과민하게 받아들인다, 이런 이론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위 팽창에 대한 어떤 과민 반응이다, 뭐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. 어, 여기까지가 이제 조금, 어, 신빙성이 아주 조금은 그래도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뭐가 있냐면은 지방이라든지 어떤 산에 대한, 어, 십이지장의 이상 반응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우리가 보통 탄수화물 먹을 때는 뭐 크게 문제가 없다가 지방 같은 거 먹고 문제 생긴 사람도 있어요. 그러면은 지방이 이제 여기 있다가 이렇게 쭉 내려가잖아요. 그럼 이 지방이 십이지장에 내려오면 뭘 분비를 시키냐면 씨씨케이라는 콜레시스토카이닌이라고 하는 어떤 이 장 호르몬을 분비를 촉진을 합니다. 그러면 이게 이제 씨씨케이에이라는 수용체에 붙어가지고 뭔가 이제 작용을 하는데, 이 수용체는 위장관의 어떤 감각을 조절하는데도 관여를 합니다. 뭐 이런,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뭔가 이상이 생기지 않았느냐. 그러니까 지방을 인식하는 어떤 십이지장 쪽에 뭔가 장애가 있는 거 아니냐. 어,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. 아니면은 여기가 위산이 분비가 되잖아요. 위산이 이렇게 있다가 십이지장으로 딱 내려오면 그거에 대해서 뭔가 이 십이지장의 반응이 이상하다. 이런 경우에 우리가 소화불량으로 느낄 수가 있다. 요런 이제 주장입니다. 그래서 이런 얘기도 있고요. 다섯 번째는 뭐냐면 성격, 성격이나 스트레스 이런 겁니다. 이건 뭐 안 끼는 데가 없죠, 사실은. 그래서 이제 원인이 이러니까 이제 치료는 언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요. 어, 이거 이제 위산에 대한 걸로는 뭐 제산제 같은 거 투여해 볼 수 있고요. 제산제, 뭐 에이치투 블로커나 피피아이 써볼 수 있고요. 블로커나 다 이제 위산 분비를 억제하는 거고, 이 제산제는 위산 자체를 중화시켜 주는 겁니다. 그렇고 이제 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에 대해서는 이제 뭘 해주나요? 제균 치료를 해주면 되겠죠. 제균 치료를 해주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운동장애다 그러면은 어 이제 운동을 조절하는 운동 조절제를 씁니다. 운동 조절제 중에는 이제 맥소롱, 맥소롱이랄지 뭐 레보설피라이드랄지, 레보설피라이드 아니면은 또 돔페리돈 뭐 이런 게 있어요. 이거 기전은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른데 제가 이거는 뭐 다른 데서 한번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. 어떻게 작용하는지. 도파민이라든지 뭐 세로토닌 요런 쪽입니다. 어, 어쨌든 이런 걸 이제 조절을 하면, 투여를 하면 이제 운동 조절이 조금 더 잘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.
그다음에 이제 이거에 대해서 뭐 특별히 아직까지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고, 성격, 스트레스 이런 거는 뭐 너무 심한 경우에는 항우울제 같은 걸 써볼 수도 있어요. 이런 심리적인 요소가 너무 강하다, 그래서 이제 소화불량이 온다라고 생각이 되면 이제 이런 항우울제도 조심스럽게 시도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는요, 이제 어떤 식이냐면 이 제산제나 뭐 요런 산 계열 하나를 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운동조절계 중에 이제 하나를 쓰고 요 정도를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. 거기다가 이제 추가를 하면 점막을 이렇게 보호해 주는 게 있거든요. 점막 보호제 같은 게 있는데, 음, 아무래도 이 점막을 싹 이제 보호를 해주면은 조금 나을 거 아니에요. 그런 이제 개념으로 쓰는 약이 이제 뭐 가스트렉스, 가스트렉스랄지 셀벡스, 셀벡스 그리고 스틸렌 이런 게 이제 다 스티렌 그런 약들입니다. 어, 사실 뭐 이 점막을 이제 보호해주고 산을 중화해주고 운동을 좀 조절해주면 웬만한 어떤 증상은 조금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. 많지만 아직까지 이게 뭐 이렇게 딱 어떤 질환군으로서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것도 아니고 이런 어떤 병태 생리가 잘 밝혀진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일단은 지금까지는 경험적 치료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또 뭐 이거 말고 이제 일반적인 얘기 또, 또 중요하죠. 예를 들면 뭐 커피라든지 매운 음식 이런 거, 고지방식이, 흡연, 음주 이런 거를 너무 많이 하는 거를 삼가하자 라는 일반적인 내용도 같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, 더 중요한 건 이렇게 이제 음, 치료를 해도 물론 뭐 크게 이제 나쁠 건 없겠지만 이게 배제 진단이라는 걸 항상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배제 진단이라는 거. 그러니까 경고 증상이 만약에 있으면, 경고 증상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뭐 식욕이 없다든지 체중이 떨어진다든지 체중이 이제 감소한다든지 황달 같은, 그러니까 뭐 이런 좀 일반적으로 좀 쉽게 지나칠 수 없는 증상들이 있을 경우나 아니면 뭐 사십 대 이상인데 한 번도 이 위내시경을 해보지 않았을 뭐 그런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좀 내시경을 권고를 해서 예, 좀 어떤 기질적인 질환이 있으면 그걸 빨리 발견해서 치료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어, 그런 거를 적극적으로 고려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기능성 소화불량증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